어, 뉴진스 연예기획자 민희진 사주가 궁금하신가요? 경, 정사일주 특징이 좀 궁금하시죠? 화가 많은 사주의 특징은 좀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정확한 사주 분석가 프로소울 사주입니다. 요즘 어, 민희진 방시혁 이슈가 있어서 저도 이제 호기심에 글을 쓰게 되었거든요. 참고로 이제 생년월일이 이제 정확하지 않을 수 있으니 어, 공부용으로만 참고해 주세요. 일단은 이분은 겨울에 이제 척박한 세상에 태어났어요. 어, 이제 자월생이라고 그러거든요. 이미 이제 자월생은 여러 가지 이제 저장하고 모인 것을 이제 추려서 집중하는 힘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 분야의 전문가가 많고 한 가지를 정말 잘하는 힘이죠. 이제 고도의 집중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분은 이제 금기운이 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금생수를 못 받은 수기운이라서 언제 깨질지 모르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수수깡 같은 느낌이죠. 근데 그 수기운이 이제 편관이거든요. 이 편관은 이제 직장이나 나의 상사, 소속사, 이제 남편을 뜻하거든요. 어, 나를 통제하는 거예요. 어쨌든 이제 편관이 강하게 태어났으니까 뭔가 소속사나 어, 직장에 있는 것을 이제 삶의 도구로 이제 꿈을 이루게 되는 사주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그 편관이 이제 재성을 생하지 않거든요. 어, 그러니까 재생관이 안 되는 사주죠. 그래서 언제 깨질지 모르는 뭔가 소속사와 상사와의 갈등을 뭔가 이제 예상을 하게 되고요. 어, 이 사주가 원하는 건 이제 불기운이거든요. 이렇게 빨간색. 이 불기운은 이제 여름 기운인데 뭔가 여름에는 이제 수풀 잎사귀가 무성하잖아요. 그 잎사귀를 통해 이제 광합성을 해서 에너지를 축적하여 열매를 크게 만들고 포장하는 일을 하죠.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제 화기운을 원하는 사람은 뭔가 이제 자신을 잘 포장하고 뭔가 유명하고 출세하기 위해 이제 노력하는 사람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야 이제 큰 결과물을 얻기 때문이죠. 돈이라는. 그래서 이제 방송 쪽으로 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분을 보면 이제 정사일주거든요. 정사일주. 어, 그래서 이제 화가 좀 많은 사주입니다. 불이 좀 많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한 번 말할 때는 이제 화끈하고 뭔가 솔직하게 이제 말하는 경향이 있고, 하지만 이제 참을성이 좀 약하고 이제 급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어, 출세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이분은 어느 정도 이제 유명해졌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겁재라고 써 있잖아요. 그래서 대장기를 기질을 좀 가지고 있고, 어, 근데 그러니까 이제 나는 이제 소속사에 있는데 언젠가는 뭔가 독립해서 유명한 이제 사장이 될 거라는 그런 느낌이죠. 근데 이 사주의 조금 문제점은 이게 수하고 화하고 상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 겁재와 편관이 서로 충돌하는데, 그러니까 나는 어, 이 상사와 남편이, 남편과 이제 남자한테 뭔가 부딪히는 것을 암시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주가 좀 남편 복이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서로 이제 극하는 관계고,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오히려 이제 토기운 식신을 원하거든요. 요거. 요게 이제 국가자리고, 이제 식신이면 내 제자들이거든요. 내가 먼저 뭔가 포용력 있게 이게, 어, 나의 제자나 자식 같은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뉴진스겠죠. 본인이 키웠으니까. 근데 이 사주를 보면은 이제 자미 원진이 걸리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서로 이제 원진살이 형성되는데, 어, 원진살은 이제 서로 원망하고 뭔가 미워하고 이별이 되지 않는 상태를 말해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는 내 상사하고 나의 자식이 원진살이 걸렸으니까 내 상사가 뉴진스를 버리지 못하나, 어, 뭔가 이제 미워하는 관계가 된 것이죠. 그리고 이제 내 상사와 나는 이제 경쟁자입니다. 여기 보면은, 어, 비견겁재가 옆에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서로 이제 비견겁재가 있으니까 나와 내 상사는 서로 경쟁자다. 그러니까 문의는 상사인데 나의 경쟁 상대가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아쉽게도 이제 시주는 잘 모르겠는데 이 목기운, 금기운이 없어요. 그래서 그게 좀 약점으로 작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뭐 블럭을 보면 보충법이 있긴 한데 조금 아쉽긴 하죠. 근데 이제 대운을 일단 보면은 이분이 다행히 이제 어 위에는 금기운, 밑에는 이제 목기운, 이게 인묘진 이제 목기운입니다. 토기운도 되지만은. 그래서 천간은 이제 경금이 뜨고 지지는 이제 진토인데 이게 토기운, 목기운 섞인 거라서 이제 목기운 자체가 뭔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기획 같은 걸 되게 잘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상관운이니까, 어, 상관운이니까 뉴진스처럼 뭔가 걸그룹을 키우는 일이고, 이제 그 안에 이제 인성이 들어있으니까 직장 덕을 받는 구조죠. 그래서 서른일곱 살부터 사십칠 세까지 상당히 운이 좋았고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천이십사 년은 이제 이제 사십칠 대운으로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이때부터 뭔가 수-, 화기운이 오는데 원래 사주에는 수기운이 강했잖아요. 그죠? 수기운이 남편이나 직장이니까. 그래서 수기운이 이제 어느 정도 깨지게 되고, 이제, 어, 관인상생하던 이제 목기운, 인성이 또 없어지게 되니까 이제 소속사의 덕도 좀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하면은 본인이 대장되고 본인이 홀로서기를 준비해야 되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고, 이제 그 시기를 이제 일 년으로 보면 이제 올해가 되었던 거죠. 올해가 이제 갑진년 용의 해잖아요. 뭔가 솟구치는 뭔가 새로운 걸 하는 그런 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용이 이제 진토가 뭔가 나의 대장기질은 이제 사화를 화기운을 생하게 돼서 내가 좀 더 자기주장이 좀 강해지고 이제 고집이 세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진토는 이제 수기운을 입고하는 그런 글자거든요. 수기운을 죽이는 글자이기 때문에 상사를 좀 무시하고 좀 대드는 모습이 좀 나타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소속사 뭔가 멀어지는 느낌이고, 어, 사주에 금기운이 좀 있다면은 다시 합칠 수도 있는데, 이게 시주가 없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이제 예상하기나 좀 힘들긴 해요. 어쨌든 이제 좀, 음, 민희진 사주가 좀 해소되셨나요? 어, 여러 가지 특징을 좀 아셨나요? 아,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뉴진스 음악을 너무 좋아하고 이제 팬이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시주를 몰라서 이제 사주 분석은 이렇지만은 서로 잘 타협하고 잘 되었으면 하면 바람입니다. 케이팝이 좀 더 흥하면 좋겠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은, 어, 감사하겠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